안녕하세요. 윤우리 목사입니다. 오늘도 정말 예수님과 함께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십칠 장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는 그들을 위하여 빕니다. 나는 세상을 위하여 비는 것이 아니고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사람들을 위하여 빕니다. 그들은 모두 아버지의 사람들입니다. 나는 나의 것을 모두 아버지의 것이고 아버지의 것은 모두 나의 것입니다. 나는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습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세상에 있지 않으나 그들은 세상에 있습니다. 나는 아버지께로 갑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지켜주셔서 우리가 하나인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아멘. 어, 이렇게 날마다 매일 묵상에 함께 하신 여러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신앙의 진짜 실력은요, 바로 날마다입니다. 날마다 매일매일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고 그 메신저가 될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놀랍게 역사하시고 일하시리라 믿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예수님의 중보기도를 보고 있지요. 오늘 예수님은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십니까? 구 절을 보면 나는 그들을 위하여 빕니다. 바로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사람들을 위하여 빕니다. 즉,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보내주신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한다고 하십니다. 왜요? 이들은 모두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사람들이기 때문이죠. 이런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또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왜요? 우리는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 우리는 어떻게 기도할지도 알지 못하지만 성령님께서 친히 이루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대신해서 간구해 주십니다. 라고 합니다. 즉, 우리가 정말로 힘들어서 기도할 수 없는 그 순간에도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오늘도 중보하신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어떤 내용으로 기도를 하시는가? 바로 십일 절인데요. 나는 이제 더 이상 세상에 있지 않으나 그들은 세상에 있습니다. 나는 아버지께로 갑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지켜주셔서 우리가 하나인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아멘. 바로 하나가 되달, 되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주일에 들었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평화의 띠로 하나 되게 하셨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이 하나 된 것을 힘써 지키는 것입니다.
힘써 지킨다라는 것은 값을 지불한다라는 거죠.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당신의 목숨을 버리심으로 값을 지불하심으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셨고 우리를 살려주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헌신과 희생을 통해서 이 하나 되게 하는 것, 사랑하는 삶을 힘써 지켜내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셨을까요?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의 그런 삶을 아십니까? 베드로는 어부였지요. 이 마태는 세리였고 시몬은 열심당원 정치인이었습니다. 모두가 다른 직업을 가졌지요. 어떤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베드로는 로마에서, 어떤 도마는 인도에서, 안드레는 그리스에서, 야고보는 스페인에서 선교하는 중에 순교를 당했습니다. 또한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은 이 복음서 예수님에 대한 행적을 기록했지만 그들이 보는 관점은 모두가 다 달랐습니다. 사도 바울은 믿음을 강조했고요. 야고보는 행동을 강요, 강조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모두가 하나같이 달랐던 인간이었다라는 거죠. 다른 생각과 어떤 목표와 어떤 삶의 흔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간구하실 때 그 하나는 무엇을 상징할까요? 바로 십일 절 하반절을 보시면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지켜주셔서 우리가 하나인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여기서 우리가 하나인 것 같이라는 말은 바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하나이시다. 즉 삼위일체이시다라는 말이죠. 즉 하나님이 하나이신 것처럼 그들도 우리도 하나가 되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바로 하나가 된다라는 것은 모두가 다른 성격과 직업과 어떤 생각과 삶을 살고 있지만 하나님 한 분만을 믿고 따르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삶은 바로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이 되게 해달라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은요, 우리가 하나 되어야 된다라고 하면서 우리의 생각과 성격과 직업과 사상까지도 획일적으로 하나로 만들려 합니다. 생각하지 말라고 하죠. 그냥 하나로 생각을 통일하라고 합니다. 왜요? 그래야 다루기 쉽기 때문이죠. 여러분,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 인격을 닮은 인격체이죠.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그 재능 달란트가 있고요. 또한 삶의 자리가 있습니다. 또한 부르심의 영역이 있지요. 다른 나라들이 있지요. 그러나 그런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한 분이신 하나님을 믿고 따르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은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께서 다스리십니다. 우리의 삶도 한 분이신 하나님이 다스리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각자의 삶을 주셨고 그 삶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하셨지요. 저는 소망합니다. 우리가 각자의 삶에서, 가정과 일터에서, 교회에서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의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이뤄가는 삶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 되는 것이죠. 저는 오늘 말씀을 생각할 때 이 오케스트라 단원이 생각났습니다. 이런 오케스트라 팀 안에는 다양한 악기들이 존재하죠. 뭐 현악, 현악기, 관악기, 타악기 등 여러 악기가 존재합니다. 서로 각자의 다른 소리를 갖고 있지요. 그런데 이 다른 악기들이 모여서 아름다운 하모니를 낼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사람 모두들이, 모두가 한 분이신 바로 지휘자를 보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각자 다른 삶을 살고 있지만 한 분이신 하나님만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지휘대로 우리가 함께 삶을 따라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으로 서로 존중하고 수용하고 함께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동역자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정말 한 분이신 하나님만을 믿고 따르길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비록 공간은 다르지만 그 동시대 속에서 우리는 하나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삶은 영원토록 하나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만나면 왜 이렇게 기쁠까요? 왜 이렇게 반길까요? 바로 우리는 한 분 하나님을 믿는 가족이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여러분 삶에 어려움과 아픔이 있지요. 기도 제목들이 있지요. 여러분 말씀하십시오. 왜? 우리는 한 가족이기 때문이죠. 여러분을, 여러분이 기쁘면 우리 모두가 기쁘고, 여러분이 힘들면 우리 모두가 힘든 것은 바로 우리가 한 분 하나님을 믿는 한 가족이기 때문입니다. 이게 바로 교회입니다. 우리를 그 교회로 부르셨기에 정말로 함께 기도하고 격려하고 사랑해서 정말 주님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저와 여러분들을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정말로 마지막 순간에 기도하면서 우리가 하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값으로 정말 우리를 용서하시고 하나 되게 하신 그 사랑의 띠를 우리가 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삶의 자리에서 한 분이신 하나님만을 믿고 따르는 그 하나 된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웃고 함께 우는 그런 하나의 믿음의 공동체의 가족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라이프처치는 패밀리를 추구합니다. 우리는 한 가족입니다. 정말 성도들이 함께 가족과 같이 서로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라이프처치가 이 시대에서 사랑으로 유명한 그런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한 분이시죠. 그렇게 그의 자녀인 우리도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주중에 생각나는 성도들이 있다면 한번 연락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정말 복음을 전해야 되는 대상이 있다면 꼭 연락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예수님을 전하시고 한 가족이 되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